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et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and grow forever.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white, clean and bright, you look happy to me. Blossom of snow, may you bloom and grow, bloom and grow forever. Edelweiss, Edelweiss, bless my homeland forever. 음, 아, 잘했습니다. 아, 우리 비디에스 학생입니다. 우리 이제 대안학교 학생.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그 팜플렛에 이름들도 다 나와 있어요. 아, 이 아이들하고 같이 노래를 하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코로나 삼 년 동안 참 힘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이만 명에 이르던 후원자들이 거의 다 빠져나갔습니다. 아, 침몰하는구나. 한 달도 아니고 두 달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니고 이 년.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그러면서 매일 청소했습니다. 우리 카페에 매일 생활을 갈아 끼웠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틀림없이 어떤 뜻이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성경을 수차례 읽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저에게는 아, 여러 가지 꿈이 있는데 이루지 못한 꿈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비디에스 학생들은 졸업할 때까지 반드시 악기 하나를 마스터하게 합니다. 저는 나이 칠십 고개 이 자리에 올 때까지 악기 하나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게 너무나 아쉬웠습니다. 내가 이 어려운 시간에 내가 하모니카 하나라도 제대로 불렀으면 이 구간을 넘길 수 있었을 텐데 하모니카를 갖지 못했습니다. 아, 시골교회 가난한 목사의 아내였던 어머니에게 어머니 나 하모니카 여기까지밖에 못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 충주에 계시는 이정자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아주 곱게 나이 드신 아주 유명한 성악가이십니다. 그분이 옹달샘에 찾아오셔서 저의 얘기를 듣고 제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팔 개월 됐습니다. 처음에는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이분이 저를 놀렸습니다. 촌소리가 난다고. 처음에 찬송가를 냈는데 잡아 끄니까 열심히 연습해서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게 됐습니다. 오늘의 제목이 위로와 희망과 도전과 이런 것들입니다. 이 나이에도 이 늙은이가 뒤늦게 도전해서 노래를 부르는데 젊은 청년들이여 체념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그 어려운 구간을 노래로, 글로, 독서로, 명상으로 넘겨라.
그런 응원의 메시지를 담아서 오늘 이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저에게는 역사적인 날이에요. 제가 몇 년 안에 정말 좋은 성악가가 돼서 전 세계 다니면서 버스킹도 하고 용기도 주고 하려고 합니다. 아, 몇 가지 곡을 골랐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처음에는 어려운 곡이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았던 노래입니다. You Raise Me Up. 이것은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You는 당신일 수도 있고 주님일 수도 있고 부처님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영혼이 무너질 때 당신만 있으면 나는 살아날 수 있어. 당신이 어깨에 기대주면 산 정상에도 오를 수 있고 폭풍이 부는 바다도 내가 걸어갈 수 있어. 당신이 나에게 힘이 돼주면 내가 갖고 있는 잠재력의 열 배, 백 배 발휘할 수 있어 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누군가 그 당신을 생각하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 I am strong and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 I am strong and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Deep river, my home is over Jordan. Deep river, Lord, I want to cross over into campground. Deep river, my home is over Jordan. Deep river, Lord, I want to cross over into campground. Oh, don't you want to go to that gospel feast, that promised land where all is peace? Oh, deep river, Lord, I want to cross over into campground.
Che bella cosa una giornata sole, un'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Bell'aria fresca, fare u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sole. Ma tu sole, più bello in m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 Ma tu sole, più bello in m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o sole, o sole mio, sta in fronte a te, sta in fronte a te.
동두가 과수원길 아카시아 꽃이 활짝 폈네. 하얀 꽃 이파리 눈송이처럼 날리네. 향긋한 꽃냄새가 실바람 타고 솔솔 우리 서 말이 없네. 얼굴마저 보며 셀듯 아카시아 꽃 하얗게 핀 먼 날의 아쉬워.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 아기는 잠을 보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마음이 가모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노래길에 달려옵니다. 아, 마지막은 우리의 작별 노래, 이 해를 마감하는 마음으로 잘 보내고 또 새해를 맞는 마음으로 작별을 골랐습니다. 함께 가사 띄울 테니까 같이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 작별이란 웬 말인가, 가야만 하는가. 어디 간들 이들이요 두터운 우리 정 다시 만날 그날 위해 축배를 올리자. 잘 가시오 잘 있으오 축배를 들 손에 석별의 정 잊지 못해 눈물도 흘리네. 이 자리를 이 마음을 미리 간직하고 다시 만날 그날 위해 노래를 자, <laughs> 네. 아, 정말 작은 음악회지만 의미 있는 자리였다고 생각하고요. 우리가, 아, 우리 유준이, 나유준이, 아, 엄지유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오늘 또 바이올린 함께한 허지민, 그리고 아침지기 윤정민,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리고 오늘 피아노 반주, 원래 섬기는 교회에 이제 반주를 하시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마치고 이제 또 바로 떠나야 되시는 분들, 성일현 선생님, 피아니스트. 음. 아, 그리고 어찌 보면 제 일생에서 천사처럼, 좀 섭리처럼 이렇게 나타나 주시고, 오늘 이 자리를 있게 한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이정자 선생님. 네. 저 뒤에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이제 더 감사한 것은 제가 시도 때도 없이 산에서 동네방네에서 <laughs> 어, 발성 연습도 하고 막 할 때 그 인내심을 가지고 들어봐, 듣고 해준 우리 아침지기들, 선생님들에게도 감사. 어, 그리고 역시 가장 감사한 것은 어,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귀한 시간에 옹달샘의 마음의 고향 삼아서 이렇게 와주신, 함께 해주신 우리 아침편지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아, 내일 아침에 이제 새해 인사할 때 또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인사하고 옆에 주변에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 이것으로 어, 작은 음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음. 음.